화재는 방심하는 순간 발생합니다. 푸른 산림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산불 예방과 신속한 진화, 철저한 사후관리가 필요한데요. 마포구는 불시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산불 방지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마포구는 산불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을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지정하고 산불 방지 대책 본부를 구성 운영해 본격적인 산불 방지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박홍선 마포구청장을 본부장으로 한 대책본부를 조직하고 군, 경, 소방서 등 유관기관과의 협조체제로 초동진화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산불 위기경보로 비상근무 체계를 유지해 산불 방지 대응 태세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인화물질 사전 제거 등 산불 예방 활동도 이루어집니다. 산불 경보는 총 네 단계로 구분해 발령 단계에 따라 산불 방지 대책본부의 요원이 비상대기하거나 지속적인 순찰 활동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앞으로도 마포구는 지속적인 순찰과 홍보를 통해 산불로부터 소중한 산림자원을 보호할 수 있도록 긴장의 끈을 놓지 않을 예정입니다.